하나, 둘, 셋. 시즌 초만쿨 좋아. 땅보다 바다 위에 있는 시간이 긴 여자 냥냥. 여러분, 유하 안녕하세요.
한 마리 어군이지만 지나가고 있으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바다에 나왔고요. 바로 어제 한치가 많이 나왔습니다. 사이즈도 많이 좋았어요. 진짜 진정한 한치 피딩은 배 전체가 느나 느나 청기백기 청기백기, 이게 진정한 한치 피딩이잖아요. 여기까지는 아니었어도 개개인적으로 피딩이 짧게 짧게 올 정도로 느나 느나가 간간히 왔거든요. 이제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입질이 점점 뜸해지고 아쉽게도 백수 조금 모자란 마리수로 <laughs> 마감을 했습니다. 한치 낚시가 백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이게 도장 찍는 게 중요해요. 쿨러에 한치를 빡빡하게 눌러 담을 수 있을 때까지 눌러 담아서 쿨러를 딱 닫았을 때 쿨러 뚜껑 자국이 딱 찍히는 그 쿨러 뚜껑 도장, 그게 정말 의미 있는 또 뿌듯함 아니겠습니까? 좀 아쉬워서 오늘은 또 주시겠지, 오늘은 더 열심히 집어시켜서 더 열심히 잡아봐야겠다 해가지고 왔는데 오늘 먹물 샤워 완전 듬뿍 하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어군은 있는데 애들이 반응을 잘 안 해요. 어군층에서 따문따문 한 마리씩 나오고 있지만 이때 열심히 흔들어서 누구라도 한 마리를 더 잡아야지 그 층에 점점 더 한치가 쌓여가고 활성도도 오르고, 그러기 위해서는 팔 빠져라 흔드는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냥 미친듯이 열심히 흔들고 있으면 돼요, 여러분. 나는 이것도 저것도 모르겠다 했을 때는 한치가 잘 나올 때까지 그냥 미친듯이 계속 흔드세요.
자, 23차 들어옵니다. 자, 흔들어야 됩니다. 지금 안 흔들면 고기 안 옵니다.
와, 어구는 어제보다 더 좋은데?
15, 16, 17 들어옵니다.
15!
자, 15히트.
20!
사이즈 좋네. 얼마예요?
시원하다.
오, 사진 찍어요.
세 마리? 우와! 우와, 트리플 거리 하셨대. 삼거리 하셨대, 삼거리.
자, 사장님.
20히트.
오, 이거 쌍거리인가? 와, 이거 쌍거리인 것 같은데? 쌍거리 아닌데 왜 이렇게 무거워? 와, 커, 커, 커. 오! 짜잔.
자, 20대 히트. 자, 네, 20히트.
오, 나이스.
22.
초저녁 분위기 좋아요, 여러분. 이게 특정 분들만 잡으면 문제가 있는데 배 전체적으로 잘 나오는 거는 그만큼 어군이 많을 확률이 높아요, 여러분. 피딩! 여러분 이런 걸 보고 어떻게 피딩이라고 합니까? 한치 피딩은 이런 걸 피딩이라고 안 해요, 여러분. 이건 그냥 한치가 그냥 따문따문 잘 나온다. 이게 딱 이 상황이에요. 한치 피딩은 그냥 1000개, 100개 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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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피딩입니다. 어? 노란 땡땡이. 오, 조금마리.
수심 한 개 딱 공간을 들어가면
시간당 거의 10마리 가까이 나오고 있는데 이 정도면 아주 좋아요. 여기서 활성도가 점점 오르면서 뭐 밥피딩이나 피딩 정도 보면은 마리수가 한 번에 쭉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12, 13, 15까지 어군이 그쪽으로 올랐습니다.
12이요.
12리터.
역시 또 노란 땡땡이. 역시 또 노란 땡땡이. 물돌이라서 조금 따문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촉수질, 촉수거리가 많이 나오고 그만큼 예민해졌다는 거죠. 이 시간에 라면을 먹어야 되나? 라면 먹는 시간 동안 분명히 내가 한치 두 마리를 더 잡을 수 있는 시간인데요, 여러분. 한치 두 마리를 포기하고 라면을 먹을까요? 아니면은 참을까요? 어차피 드실 거면서 피딩 오기 전에 먹고 갈까요, 그럼? 한치 넣어 먹으면 맛있는데, 한치 쏙 넣어 먹으면 맛있는데 오늘은 바쁘니까 빨리 먹고 낚시하자. 바닥에서 벌써 쌓았어요. 벌써 쌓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우와, 감사합니다. 계란 주셨어. 어? 오늘 오신 분이 계란을 챙겨오셨나봐요.
자, 강진 어군은 18,
라면 맛있겠다. 와, 너무 맛있어. 행복해요. 너무 맛있어, 진짜. 이건 진짜 최고야, 최고. 낚시 좀 해요. 빨리 드시고. 아, 나보고 라면 먹으라면서 언제는 내가 그러니까 또 라면 안 먹는다고 했더니 라면을 먹으라고 해놓고서는 또 낚시하래.
14히트.
맛있는데. 18.
아, 배부르다.
지금 파래기가 반피딩 이상 거리가 있답니다.
뭐야?
여기서 한 13마일 같으면 한 40분, 빨리면 한 40분, 30분 걸리는데 포인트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준비해주신 회를 먹고 이제 이동을 하면 그쪽에서 먹고.
자, 해주세요. 오징어 회하고 통찜하고
좋아! 왔습니다. 여러분들 1호선에 피딩 받고 있다는 그곳에 왔어요. 같은 데에 있어도 저희는 피딩을 못 받을 수도 있거든요. 일단 피딩을 만들어 봅시다.
20분 들어온다.
도민으로 뒤에서부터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들어온다.
내 차례야, 내 차례야.
그래.
20! 만나나요? 가나요? 더블, 더블, 더블! 20 더블!
20대를
반바스테이.
방금은 일단 사용하세요. 그 포인트 거기 안 잡힙니다.
쏘. 전 포인트보다는 올라오는 빈도수가 조금 높은 것 같아요. 샤! 사이즈 좋아, 좋아.
자, 어떻게, 가만히 있으면 안 잡힙니다.
좋아, 좋아, 사이즈 좋아. 19! 15!
15포인트.
스이스이. 어? 뭐야, 쌍거리였잖아. 한 마리 더 추가요. 아! 뭐야, 채비가 끊어졌어. 원줄이 터졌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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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 피딩에 무슨 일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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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쌍거리. 아, 빨리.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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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아, 이 난리에 내가 채비를 하고 있었다니, 진짜. 쏘. 이거 54수. 오로라. 오! 비워! 아, 비워, 비워, 비워. 갑자기 무슨 비가 내린단 말이고. 19이야. 19 더블. 이번에 가마가츠 또 보라색깔. 아! 아! 아, 먹물인 것 같은데. 아씨.
와, 씨, 마스카라 번진 여자 됐는데, 그거 금세? 됐어, 됐어. 충분해. 됐어, 됐어. 그냥 집에 가서 닦지 뭐. 지금 비도 오고 있어서요, 여러분. 비가 더 많이 오면 그냥 뭐 먹물이랑 화장이랑 같이 씻겨서 보내면 되죠, 뭐. 아, 진짜. 내가 먹물 샤워하고 간다고, 먹물 샤워 하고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냥 맞고 갑시다. 몰라, 됐어. 오, 잘한다, 그죠? 그래, 쏴라. 마음껏 쏴. 다 맞아주겠어. 이거 오늘 잘 먹는다. 오늘 보라색의 효과가 좋았는데. 한치 낚시한다면, 요렇게. 오, 쌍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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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거리. 오, 쌍거리. 한 마리요. 두 마리요. 아, 반갑어요. 노란 땡땡이.
그리고 안 엉키시는 분들만 하세요. 엉키시는 분들은
<laughs> 조금 안 다치기 시작했어요. 얼음 아직 안 뺐습니다. 와, 진짜. 어! 이거 너무 심해.
하세요. 한번 돌아보세요.
와. 같이 드실 거예요? 작아요. 최대한 열심히. 아, 야, 여기 이 비싼 거 많이 달렸단 말이야. 어? 이럴 줄 알았지? 갈치도 많아지고 입질이 약해졌어. 신기한 게 비가 오면서 점점 한치보다는 갈치가 피어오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다. 위로 쌌다, 위로. 딱 보면 제 거?
제 거, 그 다음에 다른 분 한 분. 완전 초만쿨 나왔네요. 둘. 자, 여러분들 오늘 초만쿨 나왔습니다. 와, 사이즈가 일단 너무 좋았죠. 대포급도 많았고, 일단 이카메탈 3단 3단 채비로 세 자릿수를 이제 훌쩍 넘겨서 손맛을 봤습니다, 여러분. 중간중간에 뭐 비도 오고, 뭐 먹물도 맞고, 비도 맞고, 화장 지워지고, 오늘 신나게 놀고 갑니다, 여러분. 해 뜬다! 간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한치 낚시의 매력이죠? 여러분 놀러오세요. 지퍼백 봉지 없이 완전 꽉 채웠습니다. 다른 분들도 뭐 대부분 쿨러 거의 다 꽉 찬 조황이라 가지고.